네, 코린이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정부가 그 코인 해외 거래소를 차단하면은 이제 내 코인을 과연 어떻게 관리해야 될지 이거에 대해서 되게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요 컨텐츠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투자일기는 인문학적인 추론 영역이니까 절대 여러분 기준으로 삼지 말아주시고 그냥 아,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죠. 네, 그래서 가상자산 앱을 이제 구글 플레이에서 이용 불가하다라고 됐기 때문에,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직 애플이라서 이제 애플이 어떻게 나올지 이제 지켜봐야 되겠는데, 어떻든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는 해외 거래소들은 다 가상자산 거래소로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여기에 신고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다 이제 못하게 막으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걱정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뭐 제가 뭔가 해법을 줄 것 같아서 이제 말씀을 하신다고 해서 제가 뭐 해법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걸 그냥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각자의 경우에 따라 다 다르겠죠. case by case니까. 근데 일단은 혹시라도 뭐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5억 원 이상의 자산을 CC에 투자하셨거나 이제 향후에 투자 금액이 매월 말 1개월이라도 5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반드시 내년도 26년도 6월에는 국세청에 자진신고를 해야 됩니다. 올해까지는 세금이 없어요. 코인도 양도소득세가 없기 때문에 국내든 국외든 그 세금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올해는 그냥 넘어갑니다. 그렇지만 내년에는 반드시 자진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꼭 알아두셔가지고 월말에 아, 이만큼이 넘었다 그러면 스크린샷 다 찍어놓고 자료 다 받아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이제 그 파일 같은 거를 받아놔야 나중에 이제 세무서에서 야, 너 이거 돈 어떻게 번 거야? 라고 얘기할 때 다 또 증명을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얘네가 알아서 해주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이 CARF라는 Crypto Asset Reporting Framework에 가입이 돼 있어가지고 올해부터는 우리가 해외에서 어떻게 거래하는지 다 이제 그 정부에서 알 수 있다고 그럽니다. 네, 국세청에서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해외에다 이렇게 은닉해놓고 신고 안 하면 나중에 다 두드려 맞습니다. 과태료랑. 그렇기 때문에 주요 거래소에 해놓은 거 다 이렇게 교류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절대 이제 그 탈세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선물 거래나 마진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게 자칫 이제 갑자기 끊겨버리면 대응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포지셔닝 정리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먼저 웹 접속까지 차단하는지 여부를 좀 봐야 되겠죠. 우리가 앱이 안 되더라도 웬만한 해외 거래소가 지금 컴퓨터에서도 다 접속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정부에서 막 이거 다 막 이제 이거는 구글이 아니라 만약에 웹까지 접속을 다 차단한다 그러면 이건 정부의 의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다 차단을 한다 그러면 이제 뭐 거의 뭐, 예, 그 갈라파고스로 간다는 선언이 되겠죠. 그래서 웹 접속까지 차단하는지 여부를 일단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는 이번 조치는 이렇게도 의심이 돼요. 구글도 나름 지금 GCUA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자기네들도 이걸 밀으려고 그냥 해외 거래소를 뭔가 이제 압박하는 건 아닌가. 우리나라만 지금 그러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다 이걸 적용하더라고요. 그래서 각 국가의 규제를 준수하지 못하는 것들은 다 이렇게 못하게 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걸 보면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니에요. 지금 구글에서 나온 이슈가. 그렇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이제 각 국가의 규제를 준수한다는 명분으로 뭔가 구글이 움직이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도 살짝 듭니다. 그래서 이제 웹 접속이 차단되는 분위기인지 아닌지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웹 접속까지 차단이 된다, 그렇게 정부에서 나온다 그러면 이제 개인 지갑을 다 준비하셔야죠. 아니면 다 팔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지갑을 저는 선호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전에 지갑을 깔아봤거든요. 근데 12개 비밀번호 단어를 사람이 외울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이 영어 단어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거 뭐 대문자 소문자까지 있어가지고 이거를 외울 만큼 저는 천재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종이에 써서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거 종이 잃어버리면 끝이에요. 끝. 네, 못 찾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디지털 자산인데 종이를 잃어버리면 찾을 수가 없다. 이거 되게 넌센스잖아요. 그래서 저는 야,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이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엑소더스라는 지갑을 제가 깔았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소프트웨어 월렛이어가지고 깔아봤는데 여기에 재미난 게 뭐냐면 이렇게 뜨더라고요. 네, <laughs> 사우스 코리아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다. 네, 지역이 우리가 지원이 안 된답니다. 네, 그래서 아, 이거 뭔가 정부에서 자꾸 이거 압박을 하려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옛날에는 이거 못 봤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차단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CC코인을 구매하고 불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런 분들한테는 적절한 타이밍에 매도를 하시고 안전하게 타이뮨으로 갈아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타이뮨도 지금 되게 좋은 타이밍이죠. 네, 그 빅 테크 뭐 그 큰 기업들이 뭐 3.075에 샀기 때문에 지금 그거보다 낮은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서 굳이 이제 이걸 리스크로 보는 분들은 예, 이렇게 안전하게 가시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이렇게 대응을 하려고 해요. 저 개인적인 케이스니까 여러분들 또 막 그냥 따라하지 마시고 각자 갈 길을 가는 겁니다, 우리는. 네, 저는 일단은 CC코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우리나라 해외 자산을 대한민국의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헤지 자산으로 이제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24년 12월 3일 날, 네, 계엄령 발표하는 날 밤에 이거 경험을 해봤거든요. 예, 업비트가 거래 중단이 됐어요. 그래서 출금이 다 막혀버렸습니다. 만약에 계엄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됐으면 아마 국내 자산의 해외 이전이 동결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업비트뿐만 아니라 은행들 있잖아요. 증권사 이런 것들 다 우리가 해외로 돈 빠져나가는 걸 다 막아버립니다. 심지어 전쟁이 나더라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그런 국가 위기가 오면 이런 우리나라에 있는 국내 자산을 해외로 빠져나가는 걸 전면 다 막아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네, 우리는 어떻게 도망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걸 저는 경험해봤기 때문에 아, 뭔가 이런 상황에 대한 뭔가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리스크는 있죠. 만약에 업데이트가 안 되면 거래소 파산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해킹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향후에 이런 리스크를 헤지하기 위해서 지금은 선물이 아직 상장이 안 됐습니다. 바이낸스나 비트겟 이런데 그 상장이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좀 머지않아 CC코인도 바이낸스, 비트겟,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저는 될 거라고 봅니다. 현물이. 그러면 코인 현물이 상장이 되면 저는 분산해서 보유하려고 합니다. 저는 다 가입이 돼 있습니다. 바이낸스, 비트겟, 코인베이스 전 다 가입이 돼 있어서 나중에 요거를 다 분산해서 보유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안전하잖아요. 뭐 여러분 블록체인이 안전한 이유가 그거잖아요. 분산 원장. 따라서 저도 보관을 분산해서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CC코인에 대해서 저는 단기 투자가 아니라 이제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국내 접속이 막히면 사실 이제 VPN도 사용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우회해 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겸사겸사 거래가 가능한 해외여행을 가가지고 개인 지갑에 담아올 계획입니다. 해외여행 가면 돼요. 그러면 다 거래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나 두바이, 홍콩 같은 금융 규제가 적은 지역을 선택해가지고 이제 해외여행 가서 제 지갑에 담아오거나 또 다른 또 방법이 있죠. 자, 뭐냐? 이게 바이비트에서 제공하는 바이빗 카드입니다. 네, 이제 내 코인을 가지고 신용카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신용카드를 만든다면 어떻게 하냐? 해외여행 가서 이걸로 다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요 카드, 웹카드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지고 보여주면 결제가 다 돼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뭐 하냐? 스테이블 코인으로 먼저 환전을 하는 거죠. CC 코인을 내가 만약에 뭐 $1,000를 쓰고 싶다. 그럼 $1,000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환전하는 거예요. 근데 26년까지는 그냥 어떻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뭐 어떻게 결제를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왜냐 세금이 없잖아요. 근데 문제는 27년도부터예요. 27년도부터는 양도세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CC 코인을 만약에 CC 코인으로 결제를 해버리면 양도세 계산을 어떻게 할 거예요? 할 때마다 다 계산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 너무 복잡합니다. 국세청에서 자동으로 해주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정 금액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환전을 하면 이때 양도세 계산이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국세청에다 양도세는 신고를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그냥 스테이블 코인은 쓰면 됩니다. 네, 쓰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해외 자산은 해외에서 사용할 목적으로, 뭐 앞으로 뭐 해외여행도 자주 가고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나가서 쓰는 거죠. <laughs> 나가서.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금액이 너무 커졌다. 그래서 뭐 5억을 넘어가고 너무 커졌다. 그러면 저는 일정 금액은 이제 개인 지갑으로 일정 분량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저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종이 암호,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제 제품을 좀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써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되게 흥미로운 제품을 발견했어요. 이게 하드월릿인데, 하드월릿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물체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소프트웨어 다운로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물건을 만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하드월릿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카드 형태로 제공이 됩니다. 카드. 그 신용카드처럼 그냥 쓰는 거예요. 똑같은 신용카드처럼 교통카드처럼 갖고 다니는 건데, 이게 핸드폰하고 이렇게 딱 접속이 되면 NFC로 돼가지고 이게 바로 이렇게 옮겨지나 봐요. 그래서 아직 제가 요거 써보진 않았지만 굉장히 관심이 있습니다. 여기 뭐 링으로 된 제품도 있다고 하는데 괜히 이제 링 차고 다니면 왠지 범죄의 표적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신용카드처럼 갖고 다니는 거, 요거 그래서 탕젬이라는 거, 요거 혹시 써보신 분 있으면은 나중에 후기로 한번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하드웨어 월렛을 하게 되면 요거 되게 제품 괜찮다. 예, 외우지 않아도 되니까 저는 그게 외우는 것도 리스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직 저는 서두르지 않을 계획이에요. 예, 왜냐? 이제 조만간 저는 구글이나 애플이나 삼성도 빅테크 기업들도 조만간 개인 지갑 서비스를 저는 내놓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애플이 애플페이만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당연히 애플 지갑 내놓지 않겠습니까? 삼성도 마찬가지죠. 삼성 지갑 당연히 내놓을 거고 구글도 만약에 내놓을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갑에다가 과연 뭐 그냥 법정화폐만 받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crypto도 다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언젠가는 애플 그런 뭐 지갑, 삼성 지갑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글로 옮겨서 저는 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향후 거래소에 있는 자산을 얼마든지 제가 개인 지갑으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뭐 좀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나중에 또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얼마든지 좀 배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옮겨보고 테스트해보고 잘 되면 나중에 다 옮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급하다고 저는 생각은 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국세청에 이제 올바르게 신고만 해가지고 제 정당한 투자 자산이 검은 돈으로 의심받지 않도록 저는 관리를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5억 원 이상이 혹시라도 넘으면 반드시 이제 신고를 하고, 아니면은 5억 원 되기 전에 그 정도는 빼가지고 5억 원이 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저는 당장의 조치를 취하지는 않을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저는 그런 일은 결코 없어야 되겠지만 혹시라도 대한민국에 뭔가 국가 위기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면 저는 국내 모든 자산이 동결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CC는 저에게 비상탈출 자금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외 자산을 일정 부분은 저는 절대로 국내로 안 가져올 생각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뭔가 비상사태가 되면 뭐 우리나라 우크라이나처럼 되지 말란 법 없잖아요. 네, 북한이 어떤 도발을 할지도 모르고 또 아니면 대만하고 뭐 중국에서 어떤 전쟁이 벌어져서 우리가 비상사태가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상탈출 자금이라고 보고, 네, 저는 이게 헤지 자산으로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오늘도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꼭 허가형 블록체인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